안녕하세요, 깹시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규 유저분들이나 아니면 오랜만에 복귀하신 유저분들이 로아 익스프레스 점핑 미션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정확한 길로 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지금부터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캐릭터 생성하시고 들어가면 베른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 베른에서 가이드 퀘스트 따라가지고 카던, 카오스 던전 하라는 가이드 퀘스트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베른 공명 1단계를 깰 수 있는 325레벨이 여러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대 1단계 클리어하지 마시고요. 이상 클리어니까 공명 1단계, 즉 여기서 보시면 250짜리가 아니고요. 여러분 325레벨에 맞는 공명 1단계를 클리어 해주시면은 이 두 개가 같이 클리어가 돼요. 그러면은 카던 입장 횟수를 한번 아끼는 거겠죠. 시즌2에서는 하루에 입장할 수 있는 카던 횟수가 두 번입니다. 다른 물약 없다는 가정하에. 그렇기 때문에 325레벨 때 여러분들은 베른 공명 1단계 카오스 던전을 클리어 해주세요. 그러고 이 두 개, 장비 토큰 상자 두 개를 받으니까 재련 NPC한테 가서 재련을 해주세요. 그러면 400레벨이 될 겁니다. 400레벨이 되시면은 신규 유저분들은 새로운 바다를 찾아서 라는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복귀하신 유저분들께서는 마법의 땅 로엔델로 퀘스트를 수락해주세요. 수락하고 가셔야 됩니다. 에아달린한테 가서. 로엔델에 도착하시면은 마법의 땅 로엔델로 퀘스트가 클리어 될 겁니다. 도착하는 걸로 클리어가 되는 걸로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상을 수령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재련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토큰 상자를 일단은 받아놓은 겁니다. 바로 재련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로엔델 대도시인 로아룬으로 가셔야 되니까. 이거 받아만 놓으시고 로엔델 모험 월드 퀘스트를 쭉쭉 밀어주세요. 미는 과정에서 로아룬에 도착하시면 재련해주세요. 그러면 450레벨 됩니다. 450레벨 만드시고 로엔델 라디체 퀘스트, 요거는 로엔델 모든 맵을 다 미시면은 완료가 돼요. 그러니까 라디체 퀘스트는 로엔델 마지막 월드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결국엔 다 밀어야 되는 거예요. 월드 퀘스트를. 로엔델 라디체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또 토큰 상자를 하나 받으실 수 있고요. 설레는 모험의 장신구 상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장신구는 뜯어서 바로 껴주시고 이 토큰 재료를 이용해서 재련을 하시면은 500레벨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템 레벨은 500이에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은 카오스 던전 입장이 아직 한 번 남았습니다. 왜냐면 공명 1단계에 한 번 쓰고 따로 안 썼으니까요.
이제 로헨델 모험 퀘스트를 다 완료하셨으면 욘 대륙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런데 욘 입장 레벨 제한이 505입니다. 5가 모자라죠? 그러면 이 5 모자란 거 다른 거 해가지고 뭐 올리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왜냐면 로아 익스프레스 장비는 오직 이 토큰만을 이용해서 올리셔야 돼요. 5단위로 올라가고 그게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로헨델 환영 1단계를 클리어 해주세요. 요거는 500레벨에 하는 거거든요. 415렙이네요. 415레벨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500레벨이기 때문에 환영 3단계, 악몽 1단계 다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환영 뭐 1, 2단계 중에 도셔야 되는데 둘 중에 뭘 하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안 쓸 거예요. 1tier 장비는. 유물 장비든 전설 장비든. 그렇게 하셔서 로헨델 환영 1단계 이상 클리어 이 미션을 성공해 주시면은 550레벨이 될 거예요. 이 토큰 상자를 받아서 재련하면 500에서 550레벨이 됩니다. 550레벨이 되면 여러분들은 욘 대륙을 갈 수 있어요. 욘 대륙에 가셔가지고 모든 월드 퀘스트를 미세요. 로헨델과 마찬가지로 이 위대한 보고 퀘스트는 욘 마지막 퀘스트예요. 월드 퀘스트 중에 마지막 퀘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욘 쭉 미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위대한 보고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익스프레스 장비 토큰 상자 또 하나 받으실 거고, 위대한 모험의 장신구 상자 아이템 티어 2를 받으실 겁니다. 이게 지금 성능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뜯어가지고 바로 껴보시면 됩니다. 액세서리. 그리고 토큰 상자로 재련을 하면요, 600레벨이 돼요. 600레벨. 600레벨부터는 욘 대지 1단계를 클리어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2단계에서 요 로헨델 악몽 1단계 이상 클리어를 안 하셨을 거예요. 왜 안 했냐? 600레벨을 달고 대지 1단계 이상 클리어를 하시면은 여기 1단계에서 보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로헨델 악몽 1단계 클리어도 같이 클리어가 돼요. 한 번에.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카던 입장 두 번 아꼈죠? 고대 1단계 한 번 안 했고요. 로헨델 악몽 1단계 한 번 안 했어요. 요게 꿀팁인 겁니다. 이렇게. 예? 하루를 벌었잖아. 대지 1단계를 클리어하시면 익스프레스 미션 2단계에 미션 3, 로헨델 악몽 1단계를 클리어한 보상과 대지 1단계 클리어 보상을 같이 총 2개를 받으시기 때문에 두 번 재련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600에서 825를 한 번에 확 뛰고요. 그 다음에 850레벨. 여러분들은 850레벨이 될 겁니다. 850레벨이 되시면 yon 시간 1단계 이상 클리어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시간 1단계는 825레벨부터 할 수 있습니다. 이상이니까 뭐 시간 2단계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시간 1단계 클리어하시면 토큰 상자 받으니까요. 또 재련해주세요. 그러면 875레벨이 됩니다. 875레벨이 되면요, 이제 yon 영겁 1단계 이상 클리어를 두 번 해주셔야 돼요. 두 번. 두 번입니다. yon 영겁 1단계는 여기 있고요. 870레벨부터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두 번 깨시면 또 토큰 상자를 하나 받으시죠. 이 토큰 상자를 이용해서 재련을 하시면요, 900레벨이 됩니다. 900레벨. 900레벨이 되면 이제 어느덧 거의 마지막 단계인 페이튼 대륙으로 넘어가셔서 모든 월드 퀘스트를 밀 수 있는 아이템 레벨이 돼요. 이 유언장 퀘스트도 지금 여기서 보셨던 로엔델 라디체, yon 위대한 보고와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있는 퀘스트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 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언장 퀘스트를 마지막으로 클리어 해주시면 운명의 날 장비 상자를 받습니다. 장비를 갈아 끼시면은 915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카오스 던전이 하루에 두 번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공명의 기운 회복 물약이 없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되면 첫날에는 베른 공명 1단계 클리어하시고 로엔델 환영 1단계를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두 번 이렇게 쓰시면 돼요. 남는 시간에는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에포나나 뭐 가디언 토벌 1일 컨텐츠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가디언 토벌, 에포나, 카오스 던전은 지금 오늘 두 번 하셨으니까 요 두 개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여러분이 결국 915레벨이 되면 2tier란 말이에요. 2tier가 되면 1tier 재료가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냥 창고만 잡아먹는 쓰레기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휴식 보너스로 돌리세요. 여기서 휴식 보너스는 여러분들이 하루에 해야 되는 1일 컨텐츠, 즉 에포나 뭐 레이드, 카오스 던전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 안 하면은 그게 휴식 보너스로 쌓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날 하시면은 그 휴식 보너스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보상을 두 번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tier 장비가 아무 쓸모가 없는 이 1일차에는 최대 아이템 레벨이 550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지 마십시오. 에포나랑 레이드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시간에 생활의 기운을 녹이십시오. 생활의 기운은 여러분들이 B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여요. 생활의 기운이. 이 생활의 기운을 녹이시면서 영지도 조금 업그레이드 하시고, 타워 오브 섀도우 같은 경우는 1tier 타워 같은 경우는 550레벨이 최대 50층까지 깰 수 있는 레벨이기 때문에 아마 하시기 수월하실 거예요. 클리어를 해주시면 뭐 중간중간 스킬 포인트 물약도 있으니까 로아 익스프레스 미션 하루 차에는 여기까지밖에 못해요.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남는 시간에 타워 미시거나 영지 혹은 생활, 그리고 뭐 호감도, 여러 NPC 돌아다니면서 호감도작을 해주셔도 되고요. 뭐 항해를 하셔도 되고, 혹은 모코코 캐셔도 되고, 모험에서 아이템을 주우시거나 음식을 만드시거나 뭐 viewpoint를 모으시거나 쭉쭉쭉 하시면 되겠습니다. 2일차가 되면요, 카오스던전 입장 횟수가 2번 생겼죠. 그렇게 되면 욘 대지 1단계와 시간 1단계를 클리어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850레벨이 돼요. 802레벨부터 2tier이기 때문에 2일차부터는 시간 1단계까지 클리어를 하시고 재련하셔서 850레벨을 만드세요. 만드시고부터는 에포나랑 레이드를 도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915레벨 운명의 날 장비를 수령하시고 나면요, 더 이상 도움을 못 받습니다. 그 말인 즉슨 뭐냐? 915부터 여러분들이 직접 재련을 하셔야 돼요. 아직 모르시겠지만 재련 확률이 만만치가 않아요. 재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일차부터 2tier 850, 802레벨이지만 850 만드셔가지고 이때부터 재료 바로바로 모아주세요. 1일 컨텐츠로 할 수 있는 레이드, 그리고 카오스던전, 그리고 에포나. 에포나는 802레벨부터 2tier 보상으로 수령이 가능하기 때문에 2일차부터 2tier 재료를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3일차는요, 욘 영겁 1단계 두 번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페이튼 대륙을 밀 수 있고, 페이튼 대륙을 밀면 915레벨, 최종 915레벨을 달성을 하기 때문에 3일차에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4일 만에 끝날 걸 3일 만에 끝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임시점검 때 보상 받으신 분들이나 정기점검 뭐 이런 걸 통해서 보상을 받으셨던 분들 중에 공명의 기운 회복 비약이라는 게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공명의 기운 회복 비약이 있으면 카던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설명에 쓰여 있듯이 공명의 기운 50만큼 회복하기 때문에 50을 써서 한 번 입장 더 할 수 있는 거죠. 요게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 보십시오. 첫날에 카던 입장 횟수 두 번 받죠. 그리고 공명의 회복 비약이 4개 있으면요, 6번. 그러니까 1일차에 2번, 2일차에 2번, 3일차에 2번 하루 만에 가능한 겁니다. 이론상으로는. 근데 아주 힘들 수가 있어요. 로엔델 모든 월드 퀘스트 밀어야 되고, 욘 밀어야 되고, 페이튼까지. 저는 하루 만에 했습니다. 네. 하루 만에 하니까 조금 힘들더라고요. 하드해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915레벨이 되면 이제 재련 지옥이 열려요. 그 915레벨이 되면 재련이 헬이라고 했잖아요. 대충 어떻게 되냐면요, 운명의 날 장비를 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운명의 날 투구를 돋보기를 눌러서 보면은 우리는 6단계부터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6단계에서 7단계로 가는 이 재료들을 보시면 뭐 수호석 같은 경우 525개, 돌파석 7개, 칼다루 융화재료 뭐 8개 이렇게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수호석이랑 융화재료는 여러분들 충분히 받으실 수 있어요. 익스프레스 미션과 더불어서 캐릭터 성장 지원 그리고 원정대 성장 미션을 통해서 다른 재료들은 수급이 조금 가능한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돌파석이에요. 돌파석. 돌파석이 너무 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흔히 봤던 이 돌파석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915레벨 여러분들이 받은 운명의 날 장비를 재련하시려면 경이로운 생명의 돌파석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경이로운 돌파석이요, 915부터 파밍이 불가능합니다. 레이드나 뭐 침묵의 회랑 하드 이런 걸로는 가능해요. 근데 레이드 한번 2수확 해봐야 6개 나오거든요. 그리고 침묵의 회랑 같은 경우는 하드를 깨야 되는데 915에 들어가면 뭐 2, 3단계밖에 못 깨요. 그러니까 침묵의 회랑은 아예 안 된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 레이드로밖에 수급이 안 되는데, 이 웃긴 게 경이로운 생명의 돌파석이 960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이 경이로운 돌파석을 파밍하셔야 하는데, 어떻게 파밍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